우하하하하하하하, 얼씨구 좋다. 얼쑤 얼쑤, 아이고 좋다. 우하하하하하하하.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말벌이 잡혔습니다. 장수 말벌, 엄청나게 큰 장수 말벌. 이게 말벌 끈끈이가 아니고 쥐 끈끈이입니다. 쥐 끈끈이를 여기다 지금 놓고 말벌을 잡으려고 폼을 잡는 순간 장수 말벌이 잡혀서 으하하하하하하, 얼쑤 얼싸 좋다. 이거 보세요. 이야, 내가 이 산 위에서 춤을 췄습니다. 아마 길 가다 사람들이 이걸 봤으면은 어째 사람이 미쳤나 그럴 겁니다. 오죽하면 내가 춤을 췄겠어요. 이 장수 말벌이 하루에 한 통씩 벌을 다 박살을 냈는데, 이거 지금 내가 엊그제 두 통 장수 말벌이 박살낸 벌통 두 통 내감을 해서 소비를 10개씩 빼내 가지고, 그 이제 저밀 소비니까 창고에 갖다 놓고 벌통에 집어넣고 벌통 뚜껑은 열어놓고 벌들이 이제 꿀은 다 물어갔어요. 오늘 가보니까 벌이 한 마리도 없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다시 이제 여기서 빼낸 소비 10장, 우리 일벌들이 전부 꿀을 가지고 온 깨끗한 공소비 냉동실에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영하 19도로 냉동 소독을 한 다음에 다시 빈 벌통에 이제 꺼내 놓고 개미산 처리해서 장기 보관할 겁니다. 지금 이거는 오늘 촬영한 영상 중에서 마지막 영상인데 지금 가장 먼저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춤추는 것 좀 보세요. 말벌이 하루에 1000마리씩 오고 그 중에서 내가 200마리 정도밖에 못 잡고요. 하루에 1000마리 오는 말벌 중에서 약 30%가 장수 말벌이고 다 장수 말벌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주머니에 있는 조금 있다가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걸 보여드리는데요. 이 장수 말벌이 그러니까 뭐 좀 특이한 현상, 수십 마리가 벌 한 통을 공략해서 박살을 내고 또 수십 마리가 벌 한 통을 공략해서 박살을 내고, 여하튼 지금까지의 패턴으로 보면 맨 가장자리 벌통이 최고 위험군이에요. 가장자리 벌통을 이렇게 집중 공략을 하는데, 그때는 이게 굉장히 비싼 말벌 포획기예요. 이걸 한두 개만 사서 써보고 갈 걸 덥석 10개나 구매를 해서 며칠 써보고 이것 때문에 이 벌통이 다 망한다는 걸 알고 다 떼어낸 거예요. 이 비싼 걸. 그리고 이걸로 다 바꿨어요. 말벌이 안 잡히기는 이거나 이거나 매일반인데, 어쨌든 이 비싼 것보다는 요거 동구릉 말벌 포획기가 한두 마리라도 더 잡히고, 말벌 자체는 이것도 많이는 안 잡혀요. 하루 1000마리 오는데 어제는 8마리 요거 여기에 한 마리 잡혔고, 요거 노란 거 동구릉 말벌 포획기는 7마리 잡힌 거예요. 이게 지금 한 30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말벌이 하루에 1000마리 오는데 7마리 잡혔으니까 아예 안 잡힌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이렇게 다 설치를 했냐. 일단 말벌 포획기를 요거 말고 요거는 말벌 막 아주 전멸합니다. 벌통 전멸하고, 요거를 해놓으면 전멸은 막아요. 최소한도. 말벌이 이 입구에서 한 마리만 물고 가. 근데 이거는 아주 전멸을 시켜요. 아, 이거 참, 이걸 만드신 분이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걸 알 거란 말이야. 이게 벌통이 멸종한다는 걸 알 거란 말이야. 근데 내가 10개를 주문했더니 뭐 덥석 보냈겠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다 버려야지 뭐. 이거 어디다 쓸 거야 이거. 하여튼 이거를 해놓으면은 일단 멸종은 않고, 그 다음에 내가 잠자리채로 말벌을 잡는데, 이 말벌 포획기가 없을 때는 잠자리채로 말벌을 잡기가 무진장 어려워요. 말벌이 잠자리채로 잡지 못할 정도로만 이 비행을 하면서 우리 벌을 한 마리씩 나에 물고 날아가기 때문에 아주 내가 열받는다고요. 근데 이걸 달아놓으니까 말벌 잡기가 무진장 쉬워요. 그래서 아주 이제 말벌을 내가 아주 잠깐 올라와서 몇십 마리 잡고 내려가고, 또 잠깐 올라와서 몇십 마리 잡고 내려가고, 오늘 장수 말벌만 한 20, 30마리 잡았어. 이 한두 마리가 아니고 20, 30마리. 어제도 장수 말벌 20, 30마리. 그제도 장수 말벌 20, 30마리. 여기 말벌, 이따가 말벌 트랩 만드는 방법. 이번 영상의 타이틀이 요거 말벌 트랩 만드는 방법인데, 이게 옛날에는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말벌이 많이 안 오는 지역에 설치를 하니까 이거 1년 내내 있어도 말벌 잡히지도 않아요. 그런데 여기는 하루에 말벌이 1000마리씩 오니까 이건 무진장 잘 잡힙니다. 이 비싼 말벌 포획기가 30개에서 어제 하루에 8마리 잡혔는데, 요거 말벌, 요거는 돈 이건 빵원이잖아요. 내 물 먹고 나면 생수통에다 이거 집어넣고, 유인액만 이거 5kg짜리 25,000원짜리 사가지고 집어넣은 거고, 어제 하루 잡힌 말벌이 한 20, 30마리 돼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설치한 데서. 그러니까 이거 돈으로 따지면은 이거는 한 100만 원이라고 그래야 돼. 요렇게 말벌 포획기가 이 비싼 걸 나는 다 달았는데, 말벌 잡히는 걸로 봐서는 요거는 100만 원짜리요. 말벌 포획하는 100만 원짜리. 그래서 저 아래도 하나 일단 설치를 했고요. 하여튼 이 말벌 많이 오는 지역, 저는 양봉 비록 올해 4년 차 밖에는 안 되지만 말벌이 하루에 1000마리씩 오는 데서 양봉을 해보고 내가 학을 떼고 질려버렸고, 다시 내려가 오죽하면 내가 춤을 추겠어요. 이 말벌이 벌통 하루에 한 통씩 다 박살을 내는데, 여기 분봉군도 박살을 내놓았는데 이거 열어봐야 되는데 아직 못 열어봤어요. 이거 곤충수비를 하나 더 넣어주던지. 요거 두 개는 아직 오늘 이게 올 겁니다. 어제 내가 또 두 박스를 주문을 했어요. 그럼 이거 다 바꿀 거고, 어쨌든 이걸 달아놓으면은 말벌 자체는 많이 안 잡히지만 봉군이 멸망하는 것을 일단 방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네가 잠자리채로 말벌 잡기가 쉬워요. 자, 이거는 일단 닫겠습니다. 자, 이거 뭐 유튜브에 하도 많이 올라오니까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겠습니다만, 요 생수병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버린 거예요. 가위로 열십자를 내야 돼. 그래야 그 말벌 트랩이 들어간다고요. 근데 이게 고정이 잘 안 돼요. 이게 원형이 아니라서 그러는지 사각형이라서 그러는지 그 말벌 트랩이 딱 들어가, 누르면은 들어가는데 놓으면 도로 빠져나와. 그래서 이 글루건으로 때우고, 글루건으로 때워도 안 돼서 이게 여기가 이제 여기 공간이 많이 떨어지니까 말벌이 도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 나중에는 테이프로, 글루건으로 일단, 글루건은 뭐 잘 붙죠. 요거하고 이 페트병 조합이니까 이렇게 글루건으로 때웠다가 이게 이제 꼭 누르고 들어간 자리가 새가 떠서 글루건으로 지금 테이프로 감아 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새가 많이 뜨는 데는 글루건으로 채우기가 힘들어서 테이프로 감아 버렸습니다. 지금 테이프로 감고 있는, 글루건으로 하다가 테이프로 감아 버리는 거예요. 자, 테이프로, 예, 투명 테이프로 감았습니다. 이렇게 감아서 일단 이게 고정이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글루건으로 뚜껑을, 구멍을 뚫었어요. 글루건 노즐로 이렇게 푹 집어넣으면 구멍이 뻥 뚫리거든요. 거기다 철사로 고리를 만들어 끼우는 거예요. 이게 뚜껑에다가 철사로 고리를 만들어 끼워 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이거 말벌 유인액을 막 흔들어서, 흔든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말벌 유인액을 이렇게 부어주는 거예요. 말벌 유인액을 부어주고, 요거 철사에다가 이렇게 끼웠거든요. 요걸 여기다 이제 걸어 놓으려고 가는 거예요, 지금. 가서, 그리고 이제 말벌 끈끈이도 여기도 하나 해 놨어요. 자, 여기다가, 여기 지금 이거는, 요 말벌이 밑, 요거 여기 장수 말벌이 우리 벌 아주 전멸 수준으로 죽여서 여기가 시커매. 근데 지금 요 놈이 건방지게 여기 와서 지금 껍적거리고 있어서 내 파리채로 탁, 요놈, 너 이놈. 이건 뭐 순간적으로 잡아야지. 그 조금 있으면 날아가니까 빨리 가야 돼. 자, 파리채를 손으로 잡고 와서 찰싹 때려서 잡았습니다. 아주 말벌 잡는 도사가 돼가지고 <laughs> 말벌을, 이거 뭐 잠깐이면 말벌 뭐 한 1, 20마리는 이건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자, 여기다 일단 이렇게 걸어 놨어요. 아직은 모르죠. 지금도 왔잖아, 말벌 또 이거 또 잡아야지 이거.
아, 이 말벌 참 이거 아주 내가 아주 산에서, 네, 춤을 췄어요. 멀리서 봤으면 저 사람 미쳤나? 119에 신고했을지도 몰라. 누가 저 미친 사람 산에서 춤춘다고. <laughs> 아이고 말벌 아주 내가 진절머리가 납니다. 아주 말벌 자다가도 내가 번쩍번쩍 일어나요. 나는 아주 머리에 땅에 아주 산이건 들이건 방이건 어디건 나는 머리만 땅에 담으면 자는 사람이야 나는. 자, 이게 쥐끈끈이입니다. 쥐끈끈이를 여기다 조금 전에 내가 잡혔잖아요. 자동으로 잡혔잖아요. 이거 파리채로 조금 살짝 덜 때려가지고 꿈틀꿈틀 대는 놈을 미리 여기 핀셋으로 여기다 갖다 놓고, 그러니까 이놈이 관심이 있으니까 쓱 와서 탁 붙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내가 릴리리야 춤을 추지. 이거 이제 이따 올라가 보면 아마 여기 시커멓게 붙었을 겁니다. 말벌이, 장수 말벌이 내가 어제, 오늘도 한 30마리 잡았고, 어제도 한 30마리 잡았고, 여기 말벌 트랩에 잡힌 것도 한 30마리 되고, 이 등검은 말벌은 딱 한 마리만 물고 가는데, 장수 말벌은 아주 그냥 이 나쁜 놈들이야. 이게 한 마리만 물고 가지 완전히 다 그냥 전멸을 시킨다니까. 이게 쥐끈끈이요. 노란 쥐본드. 이게 옛날 내가 서울에 있을 때 이거 판매하던 거예요. 내가 판매하던 게 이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어딘가 따로 왔어요 지금. 그래서 잡았습니다. 장수 말벌을. 아, 이 장수 말벌 참, 장수 말벌이 하루에 한 통씩 벌통을 다 박살을 내는데 내가 억장이 무너지고 분통이 터지고 하늘이 노랗고 지금 내가 춤을 췄어요. 이 장수 말벌 잡히는 걸 보고. 자, 지금 밑에 내려와서 여기도 끈끈이 이제 하나 놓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 쥐끈끈이. 이게 아주 무진장 힘들어요. 손으로 벌리기가 이렇게 천천히 잡아당겨서 벌려야 돼. 벌려가지고 여기다 하나 놨어요 지금. 그러고 이제 그러자마자 말벌이 한 마리 와서 말벌을 파리채로 세게 안 때리고 조금 살짝 때려서 잡는 거예요. 꿈틀꿈틀 대게. 그래가지고 여기 끈끈이에다 딱 떨어뜨려 놨어. 이제 여기서 꿈틀꿈틀 대니까 말벌들이 왔다가, 이게 잠자리채의 말벌 냄새, 말벌이 죽은 그런 냄새를 사람은 못 맡지만 말벌은 맡아요. 그러니까 잠자리채 주위를 자꾸 말벌이 맴돈다고요. 여기 말벌이 꿈틀꿈틀 대니까 이제 말벌이 온다고. 이게 여기다 놓으면 우리 일벌들은 안 온다고. 여기 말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말벌을 이렇게 해놨고요. 오늘은 뭐 내검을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말벌 트랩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장수 말벌이 아주 말벌 트랩에 잡혀가지고 여기 끈끈이에 내가 아주 산속에서 얼씨구 좋다 춤을 췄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